근데 진짜 시원하게 방패막 해줬어.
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나만 놓았음.
어, <laughs> 너만 녹았어. 너 등 장 뚫리던데?
진짜. 진짜 내 배꼽까지 다 뚫렸다, 내.
<laughs> 어디야, 자기장?
밑 더 가야 돼.
아, 이 새끼들 와야 되는데. 아이고. 3번 핑에 사람 있어요? 아, 홀로그램이네. 아. 저 새끼들 안 나와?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이거 하고 더 할 수 있어.
올라간다, 갑자기?
우리 어디 가야 돼?
저희 모르겠어요. 만두님이 죽었어요.
근데 나 파밍이 좀 덜 됐어.
야, 3번 핑에 1평집이 있는 건가?
저도 거지이긴 한데 힐템 구상 필요하신 분
3번 핑에?
응.
나,
게요?
사이즈 보면 1평집일 것 같은데?
나 두 개.
두 개요?
음,
제가 두 개 드릴게요.
고마워.
쟤네가 그 1평집에 처박는 거 아니야?
대탄이 없네, 대탄.
응, 저 죽었다.
뭐 보이냐?
난 안 보인다.
이게 아직 있네.
아까 내가 하프 그립을 어디다 버렸는데?
하프 줄까요?
어? 아니, 괜찮. 수선? 수선 남아?
다 죽어라, 에이야.
남는 거야?
네? 아직 안 써요.
어, 나도 아직 안 쓰네.
괜찮아요.
그냥 안 가?
고마워.
가, 너도 가. 빨리 가, 이 새끼들아.
하프 여기 있네요.
안 갈 거래. 어떡할겨?
안도영 1번 핑에서 죽었어? 안도영?
어디?
마이크 꺼져 있어요.
야, 저 연막 뭐냐? 어이구야.
와,
<laughs>
근데 1번 핑쯤에서 죽은 거 맞는 거 같아요.
어?
아, 너무하네.
<laughs>
두 팀이 날 쳐다보고 있어. 씨. 너무하네. <laughs>
표적이네.
표적 데스까?
아,
그렇게 없냐?
아,
거기 털었어요.
음,
7점. 나 원래
너 등 따뜻했다.
야, 그래. 더 넓었지.
웃긴 게 죽으면서도 한 네 발 맞았어. 안 돼!
아니, 야, 니 진짜 일부러, <laughs> 니 일부러 내 뒤에 놔뒀지, 지금. 어? 니 일부러 뺄 때, 옆으로 안 빼고 내 보면서 내 등 보여주면서 뺐지.
아, 네가 운전대 잡든가. 마! 마!
내 쏘라고.
네가 운전대 잡든가, 마, 새끼야. <laughs> 내가, 너한테 뭐라고 했어?
<sighs>
야, 우리 저 새끼 버리고 오토바이 타야 돼.
뭐.
왜냐면 바퀴 터진 거 알았거든.
아니, 저건 지가 나쁜 말하고 벌은 내가 받고.
<laughs>
뭐하는 짓인겨.
자기장 가야 되는데.
근데 웃긴 게 딱 바퀴 터진 거 알고 있었거든. 그래서 우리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앞에 네 말을 이해를 못했어.
어. 어.
뭐 차 타야, 그러니까 차 타야 해 이것까지 들었는데 얘가 갑자기 오토바이를 타는 거야.
빨리 타야 돼.
아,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구나. 터졌구나.
<laughs>
<laughs> 본능적으로 아, 저 차가 무용지물이구나.
어?
바로 손절.
어?
절대 절대다
아,
이거 뭐지?
손절.
아, 누가 먹고 갔다.
아, 뚝배기 맛있어 너.
아까 만두님이 먹으라고
아이, 아깝다.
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뚝배기 줄걸.
죽었는데
그렇게 녹을 줄 알았으면.
아니야, 네가 한 대라도 더 맞아줘서 네 대 더 맞아줄 수 있었던 거야. <laughs>
아, 뚝배기는 안 녹았던 것 같은데 니 뭐 먹을 건데 뭐 먹고 싶은 거 있나? 몰라. 그래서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이 사람이
멀리 가야 되는데.
서브웨이 샌드위치 먹고 싶은데 3,000원 배달 요금 내란다.
지나자.
아니 그냥 물어보잖아. 몰라 어떡할래.
음료수 많다.
응. 아니 아니면 딴 거 <laughs> 먹어도 된다. 니 먹고 싶은 거 뭐 있는지 물어볼래 전화했잖아.
아, 왜 산옥이야? 경쟁인데.
몰라.
비누야 끝났어?
와라 집에. 나 음료수 하나 시키면 혼낼 거야.
나 쌈미 갈까? 나 강가자.
마감을 해도 할 수 있는 거 없을까? 그래.
소염기 먹을 사람 먹으세요.
여기 8배율.
개머리판 모으면 말 좀 해주세요.
정준영 산옥이야.
배율.
자전거 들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담배 피고 있어.
봉다리 넣으면 안 돼?
아, 큰일 났어.
왜?
어? 이어폰.
끊어.
차 소리.
아, 맘대로 해. 나 배가 해야 돼.
이어폰 고무가 없어져가지고 깜짝 놀랐네. 사람 있냐?
없는데 쌈미에 한 팀 있고
응.
나 뭔가
라칸에 한 명 온다 한 명.
하나 오는데 라칸?
쌍구멍이 먹고 싶은.
그러니까 한 명 오는데?
쏜다.
왜 한 명이지?
이렇게 거리지?
뺀다 뺀다.
그래.
탐방 2명 가요.
건너편에 쏜다.
뒤에서
탐방 2명 가요.
어, 오른쪽에도 사람이 있어.
그래. 끊어.
탐방 enemy.
한방 enemy 확인.
형 이쪽 집에도 내렸다.
어디?
1번 핑.
저 사람 탐방. 정준하 베리!
아. <laughs>
형 나 여기서 부스스 써도 되지?
그럼.
누나 누나 여기에 4배 대탄 껴져 있는 스크스 있어.
어? 어. 존나 탐난다, 야.
4배 대탄 수손 있어. 그리고 7탄도 겁나 많아.
갖다 줘. 너 부스 쓸 거야?
아.
어, 나 있어. 베릴에 부스스야.
아, 여기서.
누나 벡터 쓸 거야? 여기 개머리판이랑 있는데.
어. 정준하 보정기 줄까?
아니?
나 M16 줄까?
빨리 뛰어가야 돼.
응.
저희 좋을 것 같은데.
엔지니어 총 아니야.
우리 다리 밑으로 해서 갈 거야?
누나 일로 와봐.
네.
새끼가.
여기 일로 와봐.
Nice. SMG 대탄 필요해.
먹어야 돼요.
기다려봐. 여기까지 다 줄게.
베일 어디 있다고? 파랑핑?
어.
누나 그 다음에 7탄 여기 있어.
어.
아, 이거 못 살아갈 것 같은데?
아, 어쩐지 R 눌렀는데도 자꾸 장전이 안 되더라. <laughs>
다들 구상 많아?
아니, 나 세 개.
아니 나 빵개. 누나 여기 이쪽 게 있다.
나 이쪽이야.
여기 9탄도 있어 누나. 9탄 겁나 많아.
다 죽을 것 같은데.
겁나 많아.
아, 근데 레드 도트이 안 나와. 무슨인가?
레도 형 나한테 있어. 레도 남아.
남는다고?
어.
그걸 왜 챙겨?
아니 방금 챙긴 거야 방금. 방금 나왔어. 여기 7탄 많아.
응.
이뚝인 사람도 없어? 여기다 레도 놔.
몰라서.
연어 구상 빨고.
네.
어 자리 겁나 좋아. 웬일이야? 아 뭐 사녹이니까.
아.
내 양심 있으면 한 번씩 뭐.
마지막 아니야?
<laughs>
완전 여기 베릴.
누나 이거 자기장하고 같이 가야 돼.
응.
베릴 베릴.
그래서 또 나왔어. 쓸 사람.
나 있어.
난 괜찮아.
치크 패드. 전판부터 치크 패드가 안 나오냐.
넌 치크 패드 줘? 나 어차피 부스스라 겁나 쓸모없거든.
야, 너 보정기 준다 하지 않았냐?
수소 남아. 갈게.
형 치크 패드.
오케이, 오케이.
배율 남는 거 없지?
SMG 대탄 없어.
3대 이상.
오, 놀래라.
오. 베라카 비누나 이미 4배 줘버렸어.
여기 자리 잡자.
어딨어, 너?
야, 우리 삼거리 빨리 먹자.
야. 아니, 씨발, 마음 이렇게 안 맞게 있냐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
자.
야, 이렇게 빨리 가자. 일로, 이 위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?
어디? 저기 차 있어.
구상 없는 사람.
차 타고 갈겨?
나 한 개
1번 싸운다. 아, 4번 싸운다.
잠깐만. 땡겨, 땡겨.
어, 죽었다.
죽었어.
아.
누나 라이트 그립 필요해?
야, 우리 여기 2번 빈 거
어.
여기 사람?
같은데 빨리 가서 먹자.
빨리 와. 차 타자.
먼저 가, 먼저 가.
그냥 갈겨?
오케이.
차 타고 그냥 가면 돼.
뒤로 와, 뒤로, 뒤로, 뒤로. 뒤로.
그냥.
와우.
나 갈게, 갈게. 먼저 가.
응?
뭐라야.
4번 죽었네.
못 살려.
와봐.
누나 이거 오른쪽으로 밀자.
어, 여기 문 열렸는데?
나 연어 한번 먹을 수 있냐? 아, 못 먹겠다.
내 옆에. 오른쪽.
누나 이거 오른쪽 밀어야 돼, 우리가.
먹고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되겠다.
지금?
어, 밀어야 돼.
잠깐만.
걔네 먹고 바로 3번 가자.
아, 진짜. 존나 더럽게 쏘네.
아, 진짜 싫어.
아닌 듯.
저 능선, 능선, 능선.
야, 그 집에서 뺀다, 방금.
어?
방금 네가 핑 찍은 집에서 사람 나왔다고.
아, 오케이. 어디로 갔는지 못 봤지?
어?
어디로 갔는지 못 봤지?
네가 핑 찍은 데로 올라갔어.
아, 올라갔어? 둘 다?
어, 올라갔어, 이미.
어, 너.
진짜 개쏜다, 이 개새끼.
씨발. 좆됐다.
뒤에, 뒤에.
어딨냐?
뒤로 한 칸만 더 뺄게. 이거 이러다 내 양각만 돼.
일로 들어오면 이쪽 뒤로.
누나 뒤로 와, 내 뒤로 와.
씨발.
어디야?
위에. 못 살려, 못 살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연막 안에 있어.
못 살려, 못 살려.
연막 안에 있어.
괜찮아, 못 살려.
어디야?
아, 누나 이거 살릴 수 있어.
후반에 돌아서. 야, 너 거기 붙어라. 거기 있어.
어,
거기.
어.
오른쪽으로 그냥 뛰어가자.
어. 나 먼저 갈게.
어.
얘네가 보이질 않냐?
아, 오른쪽 밑에도 있다.
아.
누나, 우리 앞바위까지만 가자.
차 온다. 네.
아, 애기잖아, 이 씨발.
응.
이번 핑
음. 근데 내 앞에도 산에도 있어, 여기.
어디 앞에서?
이쪽 앞쪽으로 1번 핑.
아, 아, 가뿐액 뭔데?
어, 뛴다.
아,
여기.
아.
1번 뛴다고? 어디로?
1번에 산 위로.
또 떨어졌다.
산 위로?
어, 거기서 안 보일 거야, 나무들 때문에.
갈 수 있을 줄 알았.
겁나 아무것도 안.
어, 빽빽해. 그쪽으로. 다 가리고 있어.
얘들아, 비누 죽었어?
아, 어.
비누야,
윤아!
아?
통화 중이야?
아니, 아니. 끊었어, 방금. 왜?
형 일로 뛴다.
어디로?
내 핑.
왜?
잠깐만.
어.
일로 와봐.
어디 와봐.
No no no, 그 있잖아.
어.
일로 왔어? 어디야?
어, 1번 핑까지 붙었어요.
떨어졌고.